안녕하세요. 누나카 중고차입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어요. 겨울 날씨예요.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세요. 코로나가 삼천 명이 오늘 늘었다고 하는데 걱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더뉴카니발하이리무진 차량 타고 마음대로 놀러도 다니고 싶고 여행도 다니고 싶은데 그게 빨리 될지 의문이 드네요. 오늘 소개드리는 차량은 더뉴카니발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 더뉴카니발하이리무진 구 인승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구 인승이에요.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 번호 일오사 너의 일일일칠, 일오사 너의 일일일칠, 차량 번호 일일일칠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상담할 때 수월하게 해드릴 수가 있어요. 바로 찾아서 문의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 차량 번호 잊지 마세요. 쉽네요. 일일일칠 끝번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했습니다. 옵션으로는 가죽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안마 시트까지 있어요. 아, 일일이 다 부르기가 그런데요. 후방 감지, 전방 감지, 카메라도 전후방 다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있고, 내비게이션, 스마트 키, 크루즈 컨트롤, 씨디 체인저, 옵션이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고요. 완전 풀옵션 차량이에요. 더뉴카니발하이, 하이리무진 구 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인데요. 어, 입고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라서 팔릴 수가 있어요. 전화 보시는 대로 선택하시고 전화 주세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비닐도 안 뜯은 신차급이라고 적어놨습니다. 비닐도 안 뜯은, 안 뜯은 신차급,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일 인 자가용으로 탄 차량입니다. 기아 더뉴카니발하이리무진 구 인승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식 오토 경유 키로수 삼만 킬로, 키로수 삼만 킬로, 판매 가격 사천삼백구십만 원, 판매 가격 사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수원에 중고차 매매단지가 많이 있고요. 차량도 많이 있죠. 몇만 대가 있는데 어, 이걸 일일이 다 광고를 내드리지는 못해요. 그래서 누나카 중고차 사이트를 개설했습니다.
누나카중고차 사이트는 요 아래에 영문을 클릭하시면 누나카중고차 사이트로 들어가실 수 있어요. 거기 가셔서 검색란에다가 원하시는 차량, 예를 들어서 더뉴카니발 이렇게만 치셔도 검색하시면 더뉴 카니발이 수원에 있는 매물이 나와요. 거기서도 한번 보시고 차량 번호 뒷번호만 상담하실 때 불러주시면 쉽게 상담 가능합니다. 누나카중고차 김정숙 실장에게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공일공 오공이칠 일구구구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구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더뉴카니발 하이리무진이었습니다. 하이리무진 아, 판매 가격 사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정직한 가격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